쓰지 않을 경우에 코로나 감염 위험이 5배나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젠 마스크가 필수가 되었다. 하지만 자전거는 타야겠고 운동도 자전거 타면서 해야겠고, 아, 죽겠다 진짜. 드론라이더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다들 라이딩 하면서 마스크 가지고 말 많죠? 오늘 제가 직접 마스크를 쓰고 직접 60km 라이딩을 해보겠습니다. 마스크 쓰고 라이딩 하는 게 얼마나 불편한지, 뭐 쓰면 좋겠죠. 뭐 버프는 효과가 없으니까 마스크를 써야 될 텐데 쓰면 좋겠지만 이게 얼마나 라이딩을 하면서 불편하고 마스크를 쓰고 라이딩 하는 게 어떤 기분인지 제가 직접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제가 오늘 또 선두입니다. <laughs> 사실 덩어리가 조금 차서 선두 쓰면은 뒤에 분들이 좀 편안하실 것 같아요. 자, 오늘 마스크 쓰고 라이딩. 아, 벌써 깜깜한데? 마스크 쓰고 저하고 같이 라이딩을 한번 가보시죠. 갑시다. Let's go. 그렇게 마스크 라이딩은 출발되었다. 아, 마스크 쓰고 가니까 시작부터 답답하다.
누나 저 혼잣말 해도 신경 쓰지 마요.
영상 때문에 혼잣말 하는 거 가끔 사람들이 좀 돌았나 이래 보는 경우가 있어서 얘기를 먼저 해줘야 된다.
촬영하는 거니까요, 누나. 네,
그냥 맛이 갔나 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말 안 해주면 사람들이 계속 물어봐. 말 시키는 줄 알고. 야, 이 좋은 가을 날씨에 마스크라니 젠장.
누나 잡으러 이제 40분.
야, 그날 진짜 요즘 가을 날씨 너무 좋다. 그 생각보다 라이딩 하면서 마스크 쓰시는 분들이 많더라. 신호 안 지키는 분도 많고. <laughs> 뭐 천천히 가니까 마스크 쓰고 뭐 라이딩 할만하긴 한데 뭐 아직은 모르지. 그리고 가리니까 얼굴이 또 봐줄만 하니까 좋네 또. <laughs> 그거 뭐 곧 지옥이 오긴 한다. 지금은 그냥 마냥 나는 해피하다. 기분 좋다 자전거 타면. 드디어 오늘은 행주대교를 넘어서 식광영서 왕복 60km를 간다. 당연히 내가 또 선두고. 그러려면 행주대교의 짧은 오르막을 올라가야 된다. 드디어 마스크를 쓰고 오르막이라니. 아, 최대한 안 힘든 척, 자연스러운 척, 개수인 척, 초보분들 뒤에 따라오니까. 하지만 그렇게 별 힘들지 마스크 써도 힘들지 않은 척 오르막 끝에 올라갔는데 형이 어디가? 뭐가 이상하다. 나 그렇다. 나는 그냥 차도로 그냥 뛰어들었다. <laughs> 정신을 놓고 있었는데 아, 쪽팔려. 괜히 개수인 척을 해가지고 말이야. <laughs> 내 신선한 공기가 필요한 것 같다. 아, 바로 이게 공기의 맛이구나. <laughs> 마스크를 써도 참 비행시가 <laughs> 써가지고 <laughs> 이런 진짜 영화 같은 가을 날씨에 이런 정말 청량한 맑은 하늘에 마스크라니. 씨, 코로나. 슬프지만 자전거는 타야겠고.
그렇게 마음을 다스리며 자전거를 타고 가고 있는데 앞에서 어떤 커플인 듯한 분들이 보이더라.
일어납니다.
좀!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자, 행주는 다 좋은데 여기서 한번 끌발해야 된다.
이 정도 타고 내려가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 타고 내려가는 거 아니야? 나는 못 타는데 형은 타는 거 아니야?
네요. <laughs> 그냥 아무 멘트 막 날렸는데 받아줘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끌발을 하고 넘어와서 슬슬 답답해지기 시작한다. 당연히 쓰고 있으면 피부가 따갑다. 자, 이제 마스크를 다시 고쳐 쓰고 불태워본다. 드디어 500W, 400W 한번 밟아보자. 씨, 마스크 쓰고 얼마나 탈만한지. 아, 뒤질 것 같아. <laughs> 살아야지. 뭐 어쨌건 가자. 나 오늘 이거 하려고 나온 거니까. 씨, 뭐 가긴 뭘 가 임마. <laughs> 숨차 죽겠는데. 아우 진짜 죽을 것 같네 진짜. 아유 참 정신줄 놓고 있으니 마스크를 이렇게 쓰고 자전거를 타고 있었던 겁니다. 내가 왜 <laughs> 바보같이 마스크 쓰고 탄 거는 안 비밀. 아, 목이 마르다. 자전거를 타니까 역시 목이 말라. 물을 마시자. 아 맞다. 나 마스크, 아 맞다. 나 마스크 끼고 있지. 바보. 내 산소가 공급이 안 돼서 그런 거다. 내가 바보가 아니고.
형님 화장실! 형수요! 형수요! 화장실 저 있네!
마스크를 쓰고 말하니 앞사람이 말 또 하나도 못 알아듣는다. 불편한 게 한두 개가 아니야. 개면주. 자, 그렇게 다시 화장실 갔다 와서 질주를 하기 시작한다. 300W, 400W. 요즘 몸이 바짝 올랐거든. 하지만 참 못할 짓이다. 하지만 또 밟아본다. 오늘 한계까지 가보자 오늘. 그래. <laughs> 오늘 내 산소 공급 안 될 때까지 마스크 쓰고 한번 달려보자. 이렇게 달리고 달리고 겁나 숨차서 헥헥거리고 또 달리고 달리고. 아 진짜 유튜브 하기 힘드네. 또 숨차가지고 헉헉거리고. 그렇다. 온몸 힘껏 마스크 쓰고 밟아봤다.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잠깐 현타도 오고 공기를 흡입하니 뇌가 또 좋아한다. 그러니까 또 뇌의 공기가 흡입되면 또 달리고 또 겁나 숨차고를 계속 무한 반복했다. 참 유튜브 하기 힘들다 진짜. 나 지금 뭐 하는 거냐 도대체. 그렇게 또 이제 식방송 하면서 색다른 영상을 찍으려고 캠을 내가 다른 곳에 장착을 해서 360도 캠을 찍었다. 아, 영상 멋있어. 너무 좋아. 그렇게 나는 스스로 도취해서 가고 있는데 3, 2, 1.
빠바바빠빠빠. 뭐지? 설마. 그렇다. <laughs> 렌즈에 기스가 가버렸다. 그게 그렇게 땅땅 닦이냐? 그렇게 수리비 20만원이 들게 되었다. 이게 다 코로나 때문이야, 이씨. 어? 맞나? 내 잘못인가? 아, 20만원이면 보충제가 몇 갠데. 아, 이씨, 이게 뭔 일이야. 어쨌건 간에 식빵연구소에 도착을 했다. 솔직한 후기.
아, 너무 따워. 어우, 진짜.
얼굴이 겁나 따갑다.
이거 아닌 것 같아. 어우, 너무 따워.
아니, 얼굴을 그건 왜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그렇게 마스크 없으면 식빵연구소 출입이 안 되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드론라이더 머릿속에 지금 항상 액정 <laughs> 생각뿐입니다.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They're not really fine.
내 20만 원.
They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자, 이제 본격적으로 집에 갈 때 또 한번 불태워 봅니다. 잠깐만, 액정 나은 건 나은 거고 일단 출발. 까지야. 그렇게 400에서 500W를 마구 밟아줬지. 후후, 요즘 내가 몸이 바짝 올라가지고 이 정도쯤이야. 지속도 꽤 한다면서. 그렇게 막 힘껏 힘껏 마스크를 쓰고 밟아주었는데, 아, 뒷사람들이 겁나 안 떨어지더라. <laughs> 역풍에 그렇게 밟았는데 좀 떨어지지. 그러면 나도 그 핑계 대고 쉴 건데 안 떨어지니까 또 자존심 있지. 또 밟아준다. <laughs> 죽는 줄 알았네 진짜. 마스크 쓰고 진짜 씨. <laughs> 그렇게 뒷사람들이 떨어지길 기다리면서 막 밟는데 역풍까지 불어주고, 그렇게 뭐 어쨌건 힘껏 밟았다. 불태우면서. 그럴 때 코너가 또 나와주면 살려주지. 또 코너 때문에 잠깐 쉴 수 있으니까 핑계거리 좋잖아. 와, 씨, 진짜 욕 나온다. <laughs> 마스크 쓰고 막 밟으니까 욕이 절로 나오는구만. 아니면 뒷사람들이 좀 떨어져 주면 좋을 텐데 말이지. 떨어지지도 않고. 그렇지 뭐. 언제나 털리는 건 나뿐이다. 다 이게 코로나 때문이야. 어? 맞나? 이렇게 나는 또 정말 열심히 밟았다. 정말 죽을 것 같더라. 마스크 쓰고 할 짓 아니더라 진짜. 어? 어? 그렇게 신선한 공기를 마셔보니 세상 이렇게 또 만난 게 없더라. 참. 하던 사람들은 겪어봐야 알아. 자전거를 타다 보면 이렇게 자전거 타다가 걸리는 사람들이 있다. 저 사람은 그때 서산에 왔던 엄마와 딸 둘이다. 기회다. <laughs> 시작. <laughs> 살았다. 야, 빨리 쟤들 봤으니까 잡아와 빨리. 잡아와.
야, 잡아. 잡아.
쭈쭈 먹으러 가자고.
쭈쭈 먹으러 가자고, 잡아.
다행이다. 쟤들 때문에 살았다.
아우, 마스크 관련 미치겠다.
덕분에 살았어. Thank you.
10분 안 올라왔는데 숨 막히게.
그렇게 연행한 후 또 힘껏 달려본다.
와.
아, 뭐하는 짓이야 진짜. <laughs> 아, 진짜, 신발. <laughs> 진짜 마스크 쓰고 내가 하고 있는 한계까지 밟는 건 진짜 할 짓 아닌 것 같아요. 아, 정말 힘들었어요. 거짓말 안 하고. 영상은 되게 괜찮아 보이는데 몸은 장난 아니었는데 진짜 살고 싶어서 온갖 발버둥을 다 치고 막 온갖 혼자 속으로 욕을 <laughs> 그렇게 마지막으로 TT에서 불태우고 마지막으로 하고 싶다. 다 코로나 때문이야. 망할.
여러분, 어떠십니까? 이런 액티비티한 심박과 심폐가 되게 중요한 자전거라는 운동을 하면서 이 마스크를 쓰고 자전거를 탄다는 거 솔직히 어불성설입니다. 이 힐링 라이딩 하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계속 끼면 습기도 차고 얼굴에 물도 이렇게 땀도 막 메이고 해가지고 얼굴도 따갑고, 특히 빠른 속도로 달릴 때는 진짜 이거 먹는 느낌 있죠? 먹는 느낌. 오늘 태어나서 처음으로 마스크에서 맛을 느껴봤다. <laughs> 아마 자덕분들이 서로 마스크를 써야 된다는 둥 안 된다는 둥, 마스크를 쓰고 라이딩 했는데 괜찮다는 둥 힘들다는 둥 여러 가지 얘기가 있어서 직접 마스크를 쓰고 라이딩을 해봤습니다. 영상에 보셨던 것처럼 있으면 좋긴 하지만 되게 힘들고 자전거에 가지고 있는 재미가 많이 반감되는 걸 저는 느꼈어요. 그래서 아유 참 뭐 최대한 쓰긴 쓰겠지만 마스크를 쓰고 라이딩 하는 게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빨리 코로나가 종식돼서 예전처럼 좀 즐겁게 라이딩을 했으면 좋겠는데 마스크 쓰고 천천히 타면 돼요.
약 500m 전방에 60km 과속 및.
<laughs> 근데 또 자전거 타면 또 자덕들 그게 안 되잖아요. 어쨌건 여기까지 마스크를 쓰고 직접 라이딩을 한 드론라이더였습니다. 안녕. 야, 근데 오늘 날씨 죽이네.
날씨는 죽이지만 내 액정 어떡해. <laughs>